어, 뭐가 있어?
산타가 있어요? 산타.
산타 있지?
있다고? 있네.
뭘 있네야. 아니 그건 뭐 예티 같은 거겠지.
있나봐.
어디 숨어 사시겠지 뭐. 산타 할아버지야. 뭐 아니면은 뭐 북극 요양원이라도 계시겠지 뭐. 가끔 마실 나오시는 거고. 그거 썰매 아니야. 그거 휠체어야.
<laughs> UFO를 봤다고요? 아이, 거짓말하지 마! UFO를 본 게 귀신 본 거보다 UFO 본 게 더 이상하잖아요. UFO를 어디서 본 거야? 산타를 봤다고요? 아유, 야, 난리 났다. 난리 났다. 무슨 산타를 봐. 거짓말하지 마. 난 루돌프 봤어, 루돌프. 산타가 실존한다고요? 그럼 나는 왜 선물 안 주는데? 요괴는 선물 안 줘요. 왜 차별해? 산타가 그래도 되는 거예요? 나 산타 할아버지 기다렸는데 안 오던데? 12시에 일어나가지고 친척들 다 깨워가지고 우리 밖에서 기다렸거든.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못 찾을까봐. 기다렸는데 안 오더라고. 그랬는데 그 크리스마스 아침에 엄마 아빠들이 선물 줬어요. 오북이 메리 크리스마스 이러면서. 산타 할아버지 나는 없구나. <laughs> 내 산타는 엄마구나. 나의 영원한 산타. 다 받았다고 산타 선물을? 거짓말하지 마. 여러분들 산타 선물 못 받아봤잖아요. 진짜 받았다고? 아, 거짓말하지 마. 산타가 어딨어요? 진짜 있다고요, 산타가? 어? 잠깐만. 아니, 산타가 있다고? 산타 올 때 세키 에르핀 폴카라는 핀란드 민요를 불러. 아이, 거짓말하지 마. 아이, 거짓말 맞네. 잠깐만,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봐야겠다. 잠깐 전화 좀 받을게요. 여보세요?
왜?
야마치 오빠.
왜?
산타가 있어요?
산타?
어.
나 본 적 없지.
아, 본 적 없어요? 그쵸? 없죠, 산타?
뭐야, 미션이야?
아니, 진짜로, 진짜 물어보는 거야. 애들이 산타를 봤대. 산타한테 진짜 선물 받았대. 나만 못 받았대.
너 지금 당하고 있는 거야.
어? 우리가 요괴라서 못 받은 거래.
오보가 정신 차려.
어? 아니, 산타가 있대요, 오빠.
오보가 제발 정신 좀 차려! 잘못 먹었어 뭐?
아니, 진짜 있다는데? 산타 추적하는 것도 있대요, 미국에는.
아니 그건 뭐 예티 같은 거겠지.
있나봐.
어디 숨어 사시겠지 뭐. 산타 할아버지야. 뭐 아니면은 뭐 북극 요양원이라도 계시겠지 뭐. 가끔 마실 나오시는 거고. 그거 썰매 아니야. 그거 휠체어야.
<laughs> 뭐 산타 GPS도 있대요. 있네.
뭘 있네야.
<laughs>
할로윈에 이게 무슨 말이야. 뭐 제발 정신 차리고 살아도 당하고 있는 거라고 뭐든.
잘 때 양말 걸어놨어요, 오빠?
예전에?
어.
예전에 그 애기 때는 걸어놨었지.
그거 양말이 무슨 색이었어요?
그 회색 양말이었는데.
아, 그래서 그래. 원래 빨간 양말 걸어놔야 돼. 맞죠, 여러분? 난 빨간 양말
근데 할머니도 아니고 빨간 양말을 갖고 있는 애들이 있어?
크리스마스를 위해서 하나씩 다들 구비해놓지. 산타 선물 받으려면. 그거 하는데 그 정도 정성은 보여야지. 있어요, 산타는. 있었던 거야.
그래, 너 화이팅 해라.
응? 내가 다 물어보고 다 못 봤다 그러면 너네 진짜 못된 거다.
여보세요?
언니.
아?
언니 산타 봤어요?
산타는 언제나 나의 옆에 있었지.
찐 산타.
찐 산타? 아니?
산타가 있어요, 언니?
있어?
있대.
이때?
응.
누가?
애들이 산타를 봤대.
어디에? 우리 오북이 아직 순수하구나. 너에게도 이제 곧 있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갈 거야.
<laughs> 엄마, 산타가 있어요?
어, 뭐가 있어?
산타.
산타 있지?
있다고? 어?
너희들 마음속에.
<laughs> 그치, 내 마음속에 있는 거지. 진짜로 없지, 산타?
없어.
없지? 얘 없대잖아! 엄마가 없대잖아요! 그럼 있나 봐. 있으니까 봤겠지. 없는데 어떻게 봐요? 기린도 있는데 나도 그 생각을 했다니까? 왜냐면 봐봐요. 기린도 있는데 그리고 키위새도 있는데 루돌프가 있는 게 말이 안... 아, 루돌프가 없는 게 더 이상해. 맞잖아. 왜 못 나는 새가 있는데 나는 말이 왜 이상해요? 날아다니는 말이랑 날아다니는 순록이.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거지. 산타가 있나 봐. 왜 몰랐지?
여보세요.
누키 오빠 물어볼 거 있는데 산타 본 적 있...
너 못생겼냐고?
아, 방송 중이야.